강용석 변호사가 지금 이재명 경기지사와 스캔들 논란에 휩싸인 배우 김부선 씨를 강용석 변호사가 변호하겠다라고 나섰었잖아요. 그 결과가 좀 나왔습니까?
네. 그 이야기를 소셜미디어에 올렸죠. 댓글로 그것도 올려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어, 이번에는 김부선 씨가 화답을 했습니다.
네. 뭐라고요?
화답을 했는데 정중하게 거절했습니다. 강 변호사 마음은 고맙지만 사양하겠다.
호호.
도도하고 가열차게 싸우겠다. 이렇게 지난 이십사 일에 입장을 밝혔습니다. 사실상 거절한 거죠, 뭐.
저는 저 빨간색 글자가요. 김부선 씨가 도도하고 가열차게 싸우겠습니까? 거절하면서요. 근데 저는 저 도도하고라는 말이 눈에 딱 들어오는데요, 조 부장.
네, 아마 많이들 생각하셨을 거예요.
예.
이 강용석 변호사도 일종의 스캔들에 휩싸여서 굉장히 논란을 부르지 않았습니까?
그랬었죠.
그런데 그 대상 여성이 도도맘으로 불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을 겨냥한 것 아닌가. 그리고 지금 김부선 씨 입장에서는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일종의 도덕성을 다 드러내겠다 이런 전략인데, 아무리 변호사가 급하더라도 이 강용석 변호사를 선임하는 경우에 전부 다 세간의 관심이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도덕성이 아니라 강 변호사라고 옮아갈 수 있다, 이런 판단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 예, 그렇군요. 근데 이 보면은 김부선 씨가요, 어, 지난번에 경찰에 출석했을 때 지난주에 변호사 없이 혼자 들어갔잖아요. 그리고 삼십 분 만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 변호사 부분이 또 하나의 관심사로 떠오른 것 같아요. 그렇죠? 안건우 기자?
네, 본인도 그때 삼십 분 만에 나오고 나서 아, 이게 아니겠다 싶었는지 변호사가 꼭 필요하다고 이렇게 강조를 했거든요.
예.
그 당시의 목소리 들어보시죠.
이재명 씨의 거짓말, 결정적인 거짓말을 자료를 드렸고요. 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저는 변호사와 반드시 입회해야 될 것 같다는 여러 팬들의 우려에.
네. 다음 내가 경찰에 나올 때는 나 혼자 오는 게 아니라 변호사와 변호인과 같이 오겠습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오늘 조 부장 한 보도를 보니까요.
네.
방송 시작 전에 보니까요. 이 김부선 씨가, 그러니까 김부선 씨 변호를 박훈 변호사라고 있잖아요.
네.
그 김광석 씨의 부인인 서해순 씨 변호를 맡았던 박훈 변호사가 김부선 씨의 변호를 맡을 수 있다는 기사가 떴던데요.
네.
예.
그리고 저도 궁금해서 찾아보니까 박훈 변호사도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서 맡을지를 고민하고 있다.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어허. 예.
그러니까 이 박훈 변호사 같은 경우는 우선 영화 부러진 화살의 주역으로 등장했던 인물이고요. 또 한 가지는 이번에 엠비씨 기자 출신인 이상호 씨가 김광석 전 그 가수죠, 유명한 김광석 씨 부인의 어떤 일종의 타살 가능성을 제기했을 때 여기에 대해서 아니다, 사실관계가 전혀 아닐 거다라고 해서 그 부인 서해순 씨의 변호를 맡았던 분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성향상 과연 김부선 씨의 사건을 맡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데요.
예.
일부러 그래서 이 김부선 씨 같은 경우에는 뭐 색깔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배제하고 가장 최적의 대상을 찾은 것 아닌가 이렇게 좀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 또 저게 어, 다른 언론사 보도기 때문에요. 이 정치데스크 팀이 또 확인 절차를 좀 밟았습니다. 오늘 김민지 기자가 박훈 변호사랑 직접 통화해봤죠?
네, 직접 확인해본 결과 처음 저랑 통화할 당시에는 박 변호사가 좀 황당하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그게 어디에서 나온 보도냐, 누구 기자가 썼냐 저한테 막 되묻고 대화를 하다가 본인이 좀 그 이야기를 하기로는 지금 이 사건에 대해서 뭐라고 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다. 나중에 공식적으로 내가 이야기를 해주겠다. 이렇게 전화를 하고 끊었거든요. 박훈 변호사가 맡을 것이다. 이런 보도가 나온 것에 대해서 김부선 씨도 글을 올렸는데요. 세 글자 올렸습니다. 소설 쓰. 그냥 소설을 쓰고 있다라든지 아니면 그 보도는 소설이다 뭐 이런 뉘앙스로 읽히는데 김부선 씨 관련해서는, 아니, 그러니까 이, 이 보도에 관련해서 양측 모두 이렇게 좀 가타부타 말을 끝 명확하게는 하진 않았거든요. 하, 그 뭐 부인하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두 사람이 뭐 사실은 뒤에서 물밑 접촉을 하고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저 글자를 유심히 한번 보시면은요. 두, 뭐, 박훈 변호사도 그렇고 김부선 씨도 그렇고 적극적으로 아니다, 부인하다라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죠? 약간 가능성을 열어둔 거 아닌가 싶고요. 자, 그렇다면 아, 박훈 변호사가 왜 지금 이 김부선 씨 변호를 맡겠다고 뭐 이런 기사가 왜 났을까 궁금하시죠? 이재명 지사와 박훈 변호사와의 과거 좀 악연이 있죠, 안 기자?
네, 지난 유월 지방선거 당시에 남경필 경기도지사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공격한 적이 있어요. 이게 어떤 거였냐? 성남시장 당시 이재명 어, 지사가 성남시장 당시에 판교 철거민 폭행 사건에 휘, 휘말렸던 적이 있거든요. 이 당시 어, 사, 어, 어떻게 된 사건인지 공개를 하라면서 어, 이재명 후보를 공격했는데 이재명 후보가 당시 후보가 어, 해명을 하면서 자료를 공개를 했어요.
예. 어허.
당시 자료를 공개했는데 공교롭게도 거기에 변호사로, 변호인으로, 철거민 변호인으로 박훈 변호사의 이름이 기재가 돼 있었던 거예요.
그렇군요.
이, 이 이름을 가리지 않고 내보낸 거죠. 그러니까 박훈 변호사가 여기에 발끈해서 어? 내 이름 안 지우고 냈네? 나하고 지금 붙겠다는 거냐? 추악한 얘기 해줄까? 이렇게 하면서 도발을 또 하고 나선 겁니다.
어.
<laughs>
아, 이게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와 박훈 변호사의 <laughs> 저런 좀 악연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새로운 또 관련된 뉴스가 좀 있어서요. 그 뉴스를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김부선 씨가 지난 이십이일 결, 경찰 출석 당시의 모습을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영상 잠깐 보고 오시죠.
이재명 씨 들으세요. 저 김부선은 여기까지 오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진실을 국민과 경찰에게 말하려고 왔습니다. 이제 죽을 각오로 거짓과 싸울 것입니다. 인간 김부선이 인간 이재명을 법정에 세울 것입니다.
법정에 세우겠습니다라고 큰 소리 쳤습니다. 그런데 보면 이번에는 그 김부선 씨가요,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의 사진이 저장된 노트북의 행방을 두고 김부선 씨와 경찰 간에 또 무슨 공방을 벌이고 있다는데 차근차근 좀 설명해 주겠습니까? 김민지 기자.
네. 김부선 씨의 주장이 일방적으로 좀 계속된다 이런 그 이, 이야기가 많이 나오니까 사람들이 뭐 사진이라도 좀 공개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사진을 공개 못하는 이유가 딸이 그것을 다 지웠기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드디어 김부선 씨가 그 사진의 행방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내 딸 미소가 출국하기 전 형사를 만나서 진술하기를 하면서 또 그 댓글에 이재명 지사의 사진이 어, 삭제됐다는데 사실은 삭제를 하지 않았고 노트북에 저장돼 있고 그 노트북은 싱가포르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여기에 경찰이 이례적으로 반박에 나섰습니다. 원래는 무대응으로 일관하려고 했지만 사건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어, 일이기 때문에 직접 반박에 나선 건데요. 사실과 다르다. 노트북의 소재는 현재 확인 중이다. 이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자, 김부선 씨가요, 증거에 관련해서 어, 이렇게 그 뭐 발끈하고 나선 건데 경, 그 경찰에 대해서 재반박을 또 했습니다. 경찰 도대체 무섭게 왜 그래요? 증거가 다 있는데 하면서 한 사진을 공개했는데 잘 보이진 않지만 분당경찰서 녹취라고 되어 있고 녹취 내용들이 막 써 있습니다. 통화 내용을 적은 것 같기도 한데 여기 보면 뭐 노트북, 어, 노트북, 싱가포르 노트북 있다고 함 이런 문구도 포함되어 있거든요. 아마 본인이 했던 주장을 뒷받침하는 그 차원에서 올린 것 같습니다. 김부선 씨가 증거에 그 관련해서는 좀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인 적도 있거든요. 경찰 출석했을 때 모습 잠깐 보고 오시죠.
연인 관계라는 입장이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연인 관계를 입증할 만한 증거나 혹시 자료가 있으실까요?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건 수사기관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김부선 씨는 형사가 자기 본인 딸을 만났을 때 형사가 싱가포르에 이재명 사진이 담긴 노트북이 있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이고, 경찰은 아니 무슨 얘기하십니까? 김부선 씨, 어디 형사가 그런 말 한 적이 어디 있어요? 그런 말 한 적 없습니다. 이제는 약간 사진 공방으로 또 좀 번진 양상입니다. 아니, <laughs> 예.
어찌됐든 이 사건이 참 관심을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뭐 사소한 것까지 아무튼 관심을 모을 만한 것이 계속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김부선 씨의 말이 좀 달라진 부분, 정말 오락가락한 부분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경찰도 답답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왜 갑자기 싱가포르에 있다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 갑자기 뭐, 뭐 노트북 혼자 날아서 싱가포르 갈 것 같지는 않고요. 왜 싱가포르에 나오는지 모르겠고, 게다가 경찰이 피고소인이자 또 참고인이죠.
예.
참고인의 발언에 대해서 공식적 반박을 한 것도 이것도 아주 특이한 일입니다, 지금. 그래서 아주 특이한 사건에 특이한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그런 특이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김부선 씨가 저렇게 뭐 소셜미디어에 글을 올린 것과 관련해서 안 의원께서 경찰이 이례적으로 반박한 것도 참 흔한 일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경찰 관계자와 채널에이 취재진이 한번 통화를 해봤습니다. 그 목소리 잠깐 듣고 오실까요?
아, 노트북이 어디에 있는지를 지금 저희들이 찾고 있다는 뜻입니다.
사진이 있다는 주장 때문에 그걸 찾고 있다는 거죠.
예. 우리 저희들은 그런 말 한 사실이 없습니다. 수사 중인 그런 세부적인 사안은 저희들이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이재명 지사와 김부선 씨의 어떤 스캔들 의혹은 그동안에는 소셜미디어 간의 어떤 막 그런 공방이었다면 이제, 이제 경찰에서 조사도 벌이고 있고 김부선 씨도 구월 중에 경찰에 다시 나오겠다라고 한 만큼 이제 법적으로 이렇게 가려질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네.
예.
법률적으로 실체적 진실이 가려져야 되는데요.
그러니까요.
지금 이 김부선 씨 같은 경우에 계속해서 뭐 경찰도 공격을 하고 뭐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물론이고 지금 뭐 김영환 전 의원 또 박주명 그 최고위원 지금 계속해서 지금 전선을 확대해 나가고 있어서 실체적 진실을 더 파악하기가 어렵거든요.
예. 어허.
거꾸로 얘기하면 이재명 경기도지사 같은 경우에는 진짜 굉장히 힘들 겁니다.
예.
어디를 어떻게 대응하고 준비를 해야 될지. 그렇기 때문에 모든 저부터가 시청하시는 분들도 아마 그럴 거예요.
예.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정말 문제가 많구나.
음.
이런 점만 각인이 되면서 방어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떨어질 것 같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이 문제에 대해서 진솔하게 사과하고 짚고 넘어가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근데 이재명 지사가 이 스캔들 의혹과 관련해서는 뭐 직접적으로 해명을 한다든지 반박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은 또 좀 자제하는 모습이더라고요.
네.
나름의 생각이 있는 거겠죠.
그렇죠.
예.
특히 김부선 씨와 관련된 내용에서는 될 수 있으면 본인 입으로는 언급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음.
아마도 법률가 출신답게 이제 자칫 말 잘못했던 허위사실 또 명예훼손 즉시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 싶은데, 이재명 지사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명확히 좀 이야기를 내놓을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왜냐하면 사실 우리가 언제까지 김부선 씨 이야기 때문에 모든 지면을 장식하고 방송 시간을 할애해야 되는지 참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특히 이제 김부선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성격 탓인지 모르지만은 전선을 계속 확대하고 있어요.
예.
좌측으로. 그럼 경찰과 지금 싸우는 모양새가 됐는데 또 검찰 나가면 또 경, 검찰하고도 싸울 수 있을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 그래서 아무튼 이 문제가 이제는 좀 접고 김부선 씨, 이재명 뭐 지사도 이제 사법부의 판단을 냉철히 기다릴 필요가 있다. 그 전에 또 이재명 지사도 공인답게 할 이야기 있으면 명확, 명확히 정리를 할 필요가 있다.
네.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명확하게 좀 사실관계가 좀 빨리 좀 밝혀졌으면 좋겠습니다.